처음에 시시하지 않을 것 같아 시작했는데 시작하고 보면 시시해요. 사랑은. 너무 많은 불안을 주고받았고 너무 많이 충분하려 했고 너무 많은 보상을 요구했고 그래서 하중을 견디지 못해요. 그래서 시시해요. 사랑은. 그러니 어쩌죠? 신발을 사지 말까요? 옆에 아무도 못 오게 할까요? 안녕하세요. 감성편지 김다원입니다. 이병률 시인은 조금만 좋아하지 그랬냐네요. 그러면 안 헤어질 수도 있는데 뭔가를 너무 많이 올려놓으니까 헤어지게 된다네요. 그러면서 사랑은 사랑이기 때문에 별거 아닌 채로 계속 시시할 거니까 시시해지면 처음부터 다시 하라네요. 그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천이십이 년 노벨문학상을 탄 프랑스 작가 아니 에르노의 사랑을 보면요. 나이가 들어서도 사랑은 사랑이더군요. 한 남자 혹은 한 여자에게 사랑의 열정을 느끼며 사는 것이 바로 사치랍니다. 시시한 게 아니라 사치라니요. 오늘은 그녀가 사치를 부리던 시간을 훔쳐볼 거예요. 단순한 열정에서 꺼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주시면 제가 더 큰 용기를 얻습니다. 그 사람의 전화만 기다리며 고통을 겪는 일이 너무 끔찍해서 그와 헤어지기를 원했던 적이 수도 없이 많았다. 그럴 때면 나는 그 사람과 헤어지는 순간을 머릿속에 그려보았다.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며 사는 나날들이 되풀이 되겠지. 나는 결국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 사람에게 다른 여자, 아니 여러 여자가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과의 만남을 계속하기로 했다. 모든 것이 사라지리라는 걸 예감하면서도 지금이 오히려 행복하다고 생각했다. 어쩌면 특권일 수도 있는 질투 때문에 미칠 듯이 그 사람과 끝내버리기를 원하는 현재의 상황이 그런 날이 온다면 그것은 내 의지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나를 떠나는 바로 그날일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아니라 그 사람.
먼 발치에서 그를 바라보기만 해야 하는 것이 견딜 수 없어서 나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서 그 사람과 마주치는 것을 의식적으로 피했다. 그래서 나와 A가 함께 초대받은 개막식 행사에도 참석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날 저녁 내내 나를 처음 만난 날 내게 그랬던 것처럼 어떤 여자 곁에 서서 환심을 사기 위해 웃고 있는 그 사람의 모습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얼마 후에 누군가가 그 나라의 모임이 시시한 사람 서너 명이 참석한 재미없는 행사였다는 얘기를 들려주었다. 나는 그 친구의 말을 속으로 되뇌며 내심 안도했다. 모임의 분위기와 참석한 여자의 숫자가 남녀의 우연한 만남과 무슨 관련이라도 있다는 듯이. 사실 그 사람이 원한다면, 여자를 유혹할 마음이 있다면 여자 한 명으로도 충분한데 말이다. 나는 그 사람이 주말을 어떻게 보내는지 어디에 가는지 자세히 알고 싶었다. 아마 지금쯤 그는 퐁텐블로 숲에 있을 거야. 거기서 조깅을 하고 있을 거야. 그는 도빌로 가는 중일 거야. 아내와 함께 해변을 거닐고 있겠지. 하는 식으로 상상을 해보았다. 그 사람의 일정을 알면 안심이 되었다. 그 사람이 어떤 시간, 어떤 장소에 있을 거라는 상상을 하면서 그 사람의 부정에 대비했다. 그 사람과 사귀는 해 여름에는 바캉스를 떠나고 싶지 않았다. 아침에 혼자서 호텔방에서 깨어나 그 사람의 전화도 기다릴 수 없는 긴 하루를 맞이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이었다. 하지만 여행을 포기하는 것은 그에게 난 당신한테 완전히 빠져 있어 라고 말하는 것보다 더 분명하게 내 열정을 고백하는 행위였다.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끝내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던 어느 날, 나는 피렌체로 가는 두 달 후의 기차편과 호텔방을 예약했다. 이런 방식의 이별이 매우 조심스러웠다. 어쩔 수 없게 되었을 때 헤어지는 것보다 이러는 편이 훨씬 낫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떠날 날짜가 다가오자 오래전부터 알고는 있었지만 전혀 준비하지 못한 시험을 앞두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무언가가 나를 짓누르는 듯했고 쓸데없는 일을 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기차의 침대 칸에서 나는 일주일 후에 같은 기차편을 타고 파리로 돌아오고 있는 내 모습을 끊임없이 그려보았다. 그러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행복했다. 하지만 그 행복감은 이내 불안으로 바뀌었다.
내가 피렌체에서 죽을 수도 있어. 그럼 그 사람을 다시는 볼 수 없을 거야. 기차가 파리에서 점점 멀어질수록 불안은 더욱 커졌다. 가고 다시 돌아오는 여정이 영원히 끝나지 않는 끔찍한 일처럼 느껴졌다. 더욱 끔찍한 노릇은 이미 여행을 온 이상은 방 안에 틀어박혀 파리로 돌아갈 기차만 기다릴 수 없다는 것이었다. 여행 때면 늘 하던 대로 문화유적지를 돌아보거나 거리를 산책하면서 여행 온 것을 입증해야 했다. 나는 올트라르노 거리와 보볼리 정원에 갔고 산 미켈란젤로 광장과 산미니아토까지 몇 시간 동안을 걸었다. 문이 열려있는 성당마다 들어가서 세 가지 소원을 빌었다. 셋 중에 하나쯤은 이루어지리라 믿었기 때문이다. 물론 세 가지 소원은 모두 A와 관련된 것이었다. 나는 서늘하고 조용한 성당 구석에 앉아 내가 만들어낸 수많은 각본 중 하나를 세세하게 그려보았다. 그 사람과 함께 피렌체로 여행을 온다든지 십 년 후에 공항에서 우연히 다시 만난다든지 하는 것들이었다. 이런 상념들이 아침부터 밤까지 어디서나 끊임없이 나를 따라다녔다. 이야기는 이어집니다. 끝내 이들은 헤어지게 되고 그녀는 그와의 모든 만남과 감성을 글로 씁니다. 자기가 겪지 않은 것은 글로 쓰지 않는다는 아니 에르노답게 아주 세세한 감정까지 다 기록했습니다. 여러분에겐 들려드리기 어려운 내용들도 있지요. 여러분도 이런 사랑을 해본 적 있나요? 남편 있는 아내, 아내 있는 남편, 그들과의 사랑, 살 떨리는 사랑, 그러면서도 헤어지기 싫은 사랑. 고맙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 뵙겠습니다.